자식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부모의 마음. 하지만 때로는 그 사랑이 너무 커서 자신을 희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경기도 수원에 사는 칠십팔 세 박정수 어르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봄 박 어르신은 오십 대 큰아들의 사업 실패로 생긴 삼억 원의 빚을 대신 갚아주었습니다. 평생 검소하게 사신 아버지가 그런 큰 돈을 어떻게 마련했을까요? 그리고 통장 잔고를 본 가족들은 왜 얼어붙었을까요? 지금부터 박정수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정수 어르신은 천구백사십칠 년생으로 전쟁의 폐허 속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초등학교도 제대로 다니지 못했습니다. 가난한 집안의 장남이었던 박 어르신은 열두 살 때부터 일을 시작했습니다. 남의 집 심부름을 하고 신문 배달을 하고 공사판에서 막노동을 했습니다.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생활이었지만 박 어르신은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스무 살이 되던 천구백육십칠 년 박 어르신은 서울로 상경했습니다. 청계천 공구상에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아침 칠 시부터 밤 십 시까지 일했습니다. 월급은 일만 원. 그중 오천 원을 고향 부모님께 보내고 나머지로 월세방을 얻고 생활했습니다. 밥은 하루 두 끼만 먹었습니다. 아침은 거르고 점심은 국밥 한 그릇, 저녁은 라면으로 때웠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스물다섯의 박 어르신은 중매로 아내를 만났습니다. 아내 역시 가난한 집안 출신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단칸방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살림살이라고는 이불 한 채와 냄비 하나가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둘은 행복했습니다. 우리 열심히 살아서 꼭 잘 살아보자. 박 어르신과 아내는 서로 약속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큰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둘째 딸이, 천구백칠십구 년 막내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세 자녀를 키우느라 부부는 더 바쁘게 일했습니다. 아내는 공장에서 미식 일을 했고 박 어르신은 공구상 일을 계속했습니다. 밤에는 야간 경비 일도 했습니다. 하루 삼 시간밖에 못 자는 날이 많았지만 아이들 얼굴을 보면 힘이 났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들어 박 어르신은 작은 공구점을 차렸습니다. 십 년간 모은 돈 오백만 원을 밑천으로 시작했습니다. 청계천 공구 상가 한쪽 이 평짜리 가게였습니다. 박씨 공구라는 간판을 달았습니다. 박 어르신은 새벽 오 시에 일어나 가게를 열고 밤 십일 시에 문을 닫았습니다.
일요일에도 쉬지 않았습니다. 손님이 적은 날에도 묵묵히 가게를 지켰습니다. 성실한 장사로 단골 손님이 늘었습니다. 박씨 공구 사장님은 정직해. 가격도 싸고 물건도 좋아. 입소문이 나면서 장사가 잘 됐습니다. 박 어르신은 번 돈을 아껴서 조금씩 저축했습니다. 자신과 아내는 낡은 옷을 입고 외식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이들 교육비만큼은 아끼지 않았습니다. 큰아들 민수는 공부를 잘했습니다. 고등학교를 우등으로 졸업하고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당시만 해도 대학 진학률이 낮았기에 박 어르신 부부는 자랑스러웠습니다. 우리 아들이 대학생이야. 박 어르신은 가게 손님들에게 자랑했습니다. 대학 등록금이 비쌌지만 박 어르신은 기꺼이 냈습니다. 밤늦게까지 일해서라도 등록금을 마련했습니다. 둘째 딸 민지도 전문대에 진학했습니다. 막내 아들 민호는 고등학교 졸업 후 취직했습니다. 세 자녀 모두 건강하게 자라주었습니다. 박 어르신은 감사했습니다. 우리 애들이 다 잘 커줘서 고맙다. 아내와 둘이서 종종 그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큰아들 민수가 대학을 졸업하고 대기업에 입사했습니다. 박 어르신 부부는 기뻤습니다. 가난한 집안 출신이 대기업 사원이 되다니. 민수는 성실히 일했고 승진도 잘했습니다. 결혼도 하고 손주도 낳았습니다. 박 어르신은 손주를 볼 때마다 행복했습니다. 이제 우리 집안도 좀 피네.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 박 어르신은 육십을 넘겼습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팠습니다. 사십 년 넘게 서서 일한 대가였습니다. 이천십 년 예순세 세 박 어르신은 가게를 정리했습니다. 공구점을 다른 사람에게 넘겼습니다. 권리금과 재고 정리로 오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평생 모은 돈과 합쳐 일억 원 정도가 됐습니다. 박 어르신 부부는 수원으로 이사했습니다. 큰아들이 수원에 살고 있어서 가까이 지내고 싶었습니다. 작은 아파트를 샀습니다. 전세로 살다가 처음으로 자기 집을 마련한 것입니다. 남은 돈은 은행에 예금했습니다. 이제 노후 걱정은 안 하겠네. 아내가 말했습니다. 그래도 아껴 써야지. 애들한테 폐 끼치면 안 돼. 박 어르신은 답했습니다.
은퇴 후 박 어르신은 검소하게 살았습니다. 연금은 매달 육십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아내도 기초연금을 받았습니다. 둘이 합쳐 월 백만 원 정도로 생활했습니다. 외식은 거의 안 하고 옷도 안 사고 취미 생활도 없었습니다. 그저 집에서 티비를 보거나 동네 공원을 산책하는 게 전부였습니다. 자녀들이 명절에 용돈을 주려 하면 박 어르신은 거절했습니다. 우리는 괜찮다. 너희가 쓰거라. 손주들이 놀러 오면 용돈을 주고 싶었지만 자식들 눈치가 보여 참았습니다. 할아버지는 돈이 없어서 손주들에게 미안했습니다. 하지만 가진 돈을 함부로 쓸 수 없었습니다. 노후 자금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박 어르신 부부는 집에만 있었습니다. 자녀들도 바쁘고 코로나 때문에 자주 못 만났습니다. 외로웠지만 참았습니다. 애들도 힘든데 우리가 짐이 되면 안 돼. 박 어르신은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두 사람은 그렇게 조용히 세월을 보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여름 큰아들 민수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만나자는 이야기였습니다. 박 어르신은 아들을 만났습니다. 민수의 표정이 어두웠습니다. 아버지, 제가 큰일 났어요. 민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꺼냈습니다. 박 어르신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민수는 이 년 전 회사를 그만두고 사업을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지인과 함께 작은 무역업을 시작했는데 코로나로 손해를 봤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은행 대출로 버텼는데 사업이 회복되지 않아 결국 문을 닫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빚이었습니다. 은행 대출 이억, 지인에게 빌린 돈 일억, 총 삼억 원의 빚이 남았습니다. 아버지, 저는 이제 파산 신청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집도 넘어갈 거고 아이들 학교도 못 보낼 것 같아요. 민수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오십 중반의 아들이 울먹이는 모습에 박 어르신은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 왜 진작 말을 안 했을까? 박 어르신은 아들의 어깨를 두드려 주었습니다. 민수야, 걱정하지 마라. 아버지가 있잖니. 박 어르신은 말했습니다. 아버지, 안 돼요. 아버지 노후 자금인데. 민수는 손을 저었습니다.
괜찮다. 아버지가 뭐 하겠니? 내가 더 중요해. 박 어르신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막막했습니다. 삼억이라는 돈이 어디 있었겠습니까? 집에 돌아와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아내는 울었습니다. 당신, 우리 돈으로는 안 돼요. 우리 가진 거 일억밖에 안 돼요. 나도 알아. 그래서 방법을 찾아야지. 박 어르신은 밤새 고민했습니다. 어떻게 삼억을 마련할 수 있을까? 집을 팔까? 하지만 집을 팔아도 이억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며칠을 고민하다가 박 어르신은 결심했습니다. 은행에 가서 역모기지론을 신청했습니다. 집을 담보로 매달 생활비를 받는 대신 집을 은행에 넘기는 제도였습니다. 하지만 박 어르신은 일시금으로 받는 옵션을 선택했습니다. 집 가치의 일정 비율을 한 번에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일억 오천만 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오천만 원이 부족했습니다. 박 어르신은 오래전 가입한 생명보험을 해지했습니다. 삼천만 원이 나왔습니다. 아내의 보험도 해지했습니다. 이천만 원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간신히 삼억 원을 마련했습니다. 평생 모은 돈 전부와 집, 그리고 보험까지 모두 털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박 어르신은 민수에게 돈을 건넸습니다. 아버지, 이걸 어떻게? 민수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괜찮다. 아버지 노후는 연금으로 충분해. 내가 다시 일어서는 게 중요해. 박 어르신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불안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아파트 월세로 살아야 하는 노후였습니다. 민수는 아버지가 준 돈으로 빚을 갚았습니다. 집도 지켰고 신용도 회복했습니다. 민수는 다시 일자리를 구했습니다. 중소기업이었지만 성실히 일했습니다. 아버지, 제가 꼭 갚아드릴게요. 십 년이 걸리든 이십 년이 걸리든. 민수는 아버지에게 약속했습니다. 그래, 천천히 해라. 아버지는 괜찮으니까. 박 어르신은 아들을 안심시켰습니다. 그런데 박 어르신 부부의 생활은 달라졌습니다. 집은 역모기지로 넘어갔고 언젠가는 집을 비워줘야 했습니다. 월 백만 원으로 생활하는 것도 빠듯했습니다. 병원비가 나가면 한 달 생활비가 모자랐습니다. 박 어르신은 아내에게도 자식들에게도 힘든 내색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괜찮다. 그렇게 말하며 버텼습니다. 둘째 딸 민지가 어느 날 아버지 집에 들렀습니다.
반찬을 해드리려고 냉장고를 열었는데 냉장고가 거의 비어 있었습니다. 김치 한 통, 두부 한 모, 계란 몇 개가 전부였습니다. 아버지, 왜 이렇게 냉장고가 비었어요? 우리 둘이 먹는 거 많지 않아서 그래. 박 어르신은 둘러댔습니다. 하지만 민지는 이상하다고 느꼈습니다. 민지는 걱정이 됐습니다. 부모님이 뭔가 숨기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다시 찾아갔을 때 어머니가 혼자 계셨습니다. 엄마, 무슨 일 있어요? 냉장고가 왜 그렇게 비었어요? 민지가 물었습니다. 어머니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결국 털어놨습니다. 사실은 내 오빠 빚을 아버지가 다 갚아주셨어. 뭐라고요? 얼마인데요? 아, 삼억. 민지는 깜짝 놀랐습니다. 엄마, 삼억이요? 우리 집에 그런 돈이 어디 있어요? 집이랑 보험이랑 다 정리했어. 이제 우리 가진 거 없어. 어머니의 말에 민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엄마, 그럼 이제 어떻게 살아요? 연금으로 살아야지. 아버지가 걱정하실까봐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래. 어머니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민지는 당장 오빠에게 전화했습니다. 오빠, 오빠 빚 아버지가 갚아줬어요? 네. 그걸 어떻게 알았어? 오빠, 삼억이 어디서 나온 줄 알아요? 집이랑 보험 다 정리하신 거예요. 민지는 울며 소리쳤습니다. 민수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아버지가 노후 자금 있다고 하셔서 나도 그런 줄 알았어. 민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날 저녁 세 남매가 부모님 집에 모였습니다. 민수, 민지, 그리고 막내 민호. 세 사람은 아버지 앞에 앉았습니다. 아버지, 왜 그러셨어요? 우리한테 말씀하셨어야죠. 민지가 울먹였습니다. 말하면 너희가 걱정할까봐. 박 어르신은 말을 흐렸습니다. 아버지, 통장 좀 보여주세요. 민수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박 어르신은 마지못해 통장을 꺼냈습니다. 잔고는 삼십이만 원. 세 남매는 통장을 보고 얼어붙었습니다. 칠십팔 세 노인 부부가 삼십이만 원으로 한 달을 살아야 한다니. 아버지, 이걸로 어떻게 살아요? 민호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연금이 나오면 괜찮아. 걱정하지 마라. 박 어르신은 태연한 척했지만 목소리에 힘이 없었습니다. 아버지, 역모기지론 하셨어요? 민수가 물었습니다. 응. 그래야 돈을 마련할 수 있었어. 아버지, 그럼 이 집도 언젠가는 나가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건 나중 일이고. 박 어르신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세 남매는 서로 얼굴을 바라봤습니다.
모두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오빠 때문이잖아. 민지가 민수를 향해 소리쳤습니다. 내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민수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만해, 민지야. 내 오빠도 힘들었어. 박 어르신이 말렸습니다. 하지만 민지는 화가 났습니다. 아버지는 왜 맨날 오빠만 감싸세요? 우리도 아버지 자식인데. 민지는 울면서 집을 나갔습니다. 그날 밤 세 남매는 따로 만났습니다. 카페에 앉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우리 어떻게 해야 돼? 민호가 물었습니다. 내가 책임질게. 내가 매달 아버지한테 생활비 드릴게. 민수가 말했습니다. 오빠 혼자 어떻게 해? 우리도 돕자. 민지가 말했습니다. 세 남매는 의논 끝에 결정했습니다. 각자 매달 오십만 원씩 부모님께 드리기로. 민수는 월급에서 오십만 원을 드리고 민지와 민호도 각자 오십만 원씩 보태기로 했습니다. 총 백오십만 원. 부모님 연금 백만 원과 합치면 이백오십만 원으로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는 따로 더 드리자. 민호가 제안했습니다. 그래, 그렇게 하자. 세 남매는 약속했습니다. 다음 날 세 남매는 다시 부모님 집을 찾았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저희가 의논했어요. 앞으로 저희가 매달 생활비 드릴게요. 민지가 말했습니다. 아니야, 괜찮아. 너희도 다 살기 힘든데. 박 어르신은 손을 저었습니다. 아버지, 저희가 이제 어른이에요. 부모님 모시는 게 당연해요. 민수가 말했습니다. 아버지, 평생 저희 키우느라 고생하셨잖아요. 이제 저희가 보답할게요. 민호가 아버지 손을 잡았습니다. 박 어르신은 눈물을 참았습니다. 너희가 이렇게 생각해주니 아버지는, 아버지는 정말 말을 잇지 못하고 울었습니다. 평생 강했던 아버지가 자식들 앞에서 처음으로 울었습니다. 그날부터 세 남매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매달 일 일이면 각자 오십만 원씩 송금했습니다. 박 어르신은 처음에는 받기 미안해했지만 자식들의 고집을 꺾을 수 없었습니다. 고맙다, 정말 고맙다. 박 어르신은 자식들에게 매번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민수는 더 열심히 일했습니다. 주말에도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아버지께 빚진 마음이 컸기 때문입니다. 내가 꼭 갚아드릴 거야. 민수는 아내에게 다짐했습니다. 아내도 남편을 응원했습니다. 당신 아버지는 정말 대단하신 분이야. 우리도 당신 아버지처럼 살자. 부부는 더 검소하게 살기로 했습니다. 민지는 매주 부모님 집에 반찬을 해다 드렸습니다. 김치, 나물, 조림. 일주일치 반찬을 정성껏 만들었습니다. 엄마, 아빠 잘 드세요. 민지는 냉장고를 가득 채워놓고 갔습니다. 박 어르신 부부는 딸이 해준 반찬을 먹으며 행복해했습니다. 우리 딸이 이렇게 요리를 잘하는 줄 몰랐네. 그러게 말이야. 민호는 부모님을 자주 모시고 나갔습니다. 한 달에 한 번은 외식을 했습니다. 비싼 곳은 아니었지만 가족이 함께 밥을 먹는 시간이 소중했습니다. 아버지, 이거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엄마, 이것도 드세요. 자식들이 이것저것 챙겨주는 모습에 박 어르신 부부는 감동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여름 박 어르신의 생신이 다가왔습니다. 세 남매는 깜짝 파티를 준비했습니다. 민수네 집에 부모님을 모시고 손주들까지 모두 모였습니다. 할아버지 생신 축하해요. 손주들이 케이크를 들고 나왔습니다. 박 어르신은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무슨... 아버지 생신 축하드려요. 세 남매는 아버지께 선물을 드렸습니다. 새 옷, 새 신발, 그리고 건강검진권. 아버지, 이거 입으시고 멋지게 다니세요. 아버지, 건강검진 꼭 받으세요. 자식들의 선물에 박 어르신은 또 눈물을 흘렸습니다. 너희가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아버지, 저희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그날 저녁 온 가족이 둘러앉아 식사를 했습니다. 박 어르신은 자식들과 손주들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평생 고생한 보람이 있구나. 이렇게 좋은 자식들을 뒀으니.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삼억을 쓴 게 아깝지 않았습니다. 자식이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도왔고 그 자식이 다른 자식들과 함께 부모를 모시고 있었습니다. 민수는 아버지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아버지, 제가 오 년 안에 꼭 삼억 갚아드릴게요. 제가 계산해 봤는데 매달 오백만 원씩 모으면 오 년이면 돼요. 아니야, 민수야. 천천히 해도 돼. 아버지는 내가 잘 사는 게 더 중요해. 박 어르신은 아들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아버지, 저는 아버지 같은 사람이 못 될 것 같아요. 아버지는 정말 대단하세요. 민수는 울먹였습니다. 아니야, 너도 내 자식한테는 나처럼 할 거야. 부모는 다 그래. 박 어르신은 웃었습니다. 그 웃음에는 평생의 삶이 담겨 있었습니다. 가난했지만 포기하지 않았던 청춘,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쳤던 중년, 그리고 자식에게 마지막 남은 것까지 내어준 노년. 민지가 다가와 아버지를 안았습니다. 아버지 사랑해요. 제가 오빠한테 화낸 거 미안해요. 저도 이해해요. 오빠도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 우리 딸. 내가 그렇게 생각해주니 아버지가 고맙구나. 박 어르신은 딸의 등을 토닥였습니다. 막내 민호가 말했습니다. 아버지, 우리 내년에 가족여행 가요. 제가 다 준비할게요. 아버지 평생 여행 한 번 제대로 못 가보셨잖아요. 여행? 그게 무슨 돈이. 아버지, 돈 걱정 마세요. 우리가 다 할게요. 세 남매가 함께 말했습니다. 박 어르신은 자식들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그럼 한번 가보자. 평생 자신을 위해 돈을 써본 적이 없는 박 어르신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자식들이 부모를 모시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 마음이 너무 고마웠습니다. 손주들이 할아버지 곁으로 와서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우리도 나중에 커서 할아버지 같은 사람 될 수 있어요? 그럼 너희는 다 될 수 있어. 할아버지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 될 거야. 박 어르신은 손주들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손주들의 맑은 눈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아이들이 자라서 좋은 세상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서로 돕고 사랑하는 세상을. 그날 밤 집에 돌아온 박 어르신은 아내와 나란히 누웠습니다. 여보, 오늘 정말 좋았어요. 아내가 말했습니다. 그래, 나도 좋았어. 우리 애들이 이렇게 컸으니. 당신 고생 많았어요. 평생 가족만 생각하고 살았잖아요. 당신도 고생했지. 우리 함께 잘 견뎠어. 두 사람은 손을 맞잡았습니다. 칠십 년 넘게 살아온 인생. 가난했지만 서로 사랑하며 살았습니다. 자식들을 키우느라 고생했지만 그 자식들이 이제 부모를 모시고 있었습니다. 비록 노후 자금은 다 써버렸지만 자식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박 어르신은 천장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나는 참 복 많은 사람이야. 가난하게 태어나 평생 고생했지만 좋은 자식을 뒀습니다. 그 자식들이 부모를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돈보다 귀한 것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가을 현재 박정수 어르신은 여전히 수원에서 아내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통장 잔고는 여전히 많지 않지만 세 자녀가 매달 보내주는 생활비로 안정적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민수는 열심히 일하며 조금씩 저축하고 있고 민지와 민호도 부모님을 잘 모시고 있습니다. 가족들은 이제 더 자주 모입니다. 한 달에 한 번은 모두 모여 식사를 하고 명절에는 부모님 집에 모여 시간을 보냅니다. 박 어르신은 자식들과 손주들에 둘러싸여 행복한 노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십 대 아들의 빚 삼억 원을 대신 갚아준 칠십팔 세 아버지. 그로 인해 노후 자금을 모두 잃었지만 더 큰 것을 얻었습니다. 자식들의 사랑과 가족의 화목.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장 귀한 것들이었습니다. 박정수 어르신의 이야기는 오늘도 우리에게 묻습니다. 진짜 부자란 무엇일까요? 통장 잔고의 숫자일까요? 아니면 함께 나누는 사랑일까요?